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봄바람이 날리면 가사가 뭐였지?
미나 누나는 미친 게 분명하다.
바람이 날리면 흩날리는 벚꽃길을.
노래 진짜 더럽게 못해. 오늘 룩이 약간 민준이 소풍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는 그런 룩 같은데.
죄송합니다. 아니, 이제 곧 벚꽃이 만개하는 계절이 될 거잖아.
네. 네.
우리 민준이도 소풍을 갈 거고 나도 같이 소풍을 갈 거고.
네. 아하.
그래서 약간 봄 소풍 룩?
아하.
오후부터 77 엄마들을 위한 봄 소풍 룩이라고나 할까?
아하.
기대하세요, 오늘.
오늘 보러 갈 매장은 어떤 매장이죠?
거기 알지? 우리 옛날에 소개했던 패턴 맛집.
어디요? 아하.
동대문의 마틴 마르지엘라. 그때만 해도 이제 조금 계절감이 있었고 지금 거의 뭐 초여름 옷이 나왔는데 왔답니다.
그러면 보러 가실까요?
아, 뭐로 가실까요?
네.
봄바람이 날리면 벚꽃 엔딩. 김준범 씨? 아니, 누구지?
장범준.
장범준 씨 사랑해요. 바람이 날리면
미친 게 분명하다.
컷 안 하니? 여러분 혹시 제가 영상에 너무 난쟁이처럼 나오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오늘 쓰레빠룩. 아니, 우리 집 앞에 백화점이 하나 있거든. 제가 조금 요즘에 유명해져가지고 동네에서 나를 알아보기 시작했어.
정신 차려요.
아니야, 진짜로. 나 마스크를 쓰고 가는데 어머, 혹시 minaridotcom 언니 아니세요? 외출할 때 나 원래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나가잖아. 약간 마실룩을 좀 준비했어.
아하.
부끄럽지 않게.
아하.
백화점에 가서 minaridotcom 구독자를 만나도 부끄럽지 않아.
하지만 데일리로 편하게.
아, 그렇지. 그런 옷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저는 일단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센스쟁이! 우후후! 자, 나를 180으로 찍거라.
어림없는 소리.
자, 일단 사이즈. 프리 사이즈. 자, 고무줄. 배에 힘 많이 주고 있어요, 저 지금. 프리 사이즈인데 요런 거 해놨다, 요런 거.
아하.
오후분들은 여기 땡겨요. 이렇게 땡기시고 요거 이빠이 풀면, 이빠이 쓰면 안 돼. 제대로 풀면 요거 제 생각은 27까지는 충분히 맞으세요. 그리고 짧아요. 댓글에 언니 저 막 입을 건데 바지 너무 길어요. 158 복숭아뼈 덮어요. 158, 165, 163. 그럼 딱 복숭아뼈 살짝 위로 올라오겠죠?
이쁘다, 이뻐, 이뻐.
예쁘죠? 발목 살짝 보여줘야지 섹시해 보이고 이쁘단 말이에요.
근데 키 작은 분들은, 누나처럼 키 작은 분들은 보여줄 수가 없더라.
키가 작지만 난 발목을 보여주고 싶다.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해요?
자, 이렇게 입으면 그냥 기본 바지잖아요. 일자통이에요. 바라바라.
안에 고무줄 이게 있구나.
그렇죠.
아하.
요걸 당겨.
조거 팬츠.
아,
이렇게 입으시면 발목이 보입니다.
아하.
이렇게. 이 끝이 체형에 따라서 일자로 떨어지면 너무 무겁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살짝 이렇게 저 줄이는 게 더 마음에 들거든요, 지금.
음, 음,
그래서 같은 바지로 이런 다양한 효과를 누리는 이런 요술 아이템을 가져오는 나는 누구다?
음.
미나리 언니다. 나 이런 사람. 그리고 내가 이제 뭐라고 그랬어? 패턴의 마술사. 패턴 기가 막히다 했지?
패턴 보여줘. 패턴 뭐야? 패턴 보여줘.
여기 절개가 또 앞으로 들어가 있죠.
아, 착시 효과.
절개를 근데 휘지 않았어.
어.
다리가 고단은 보이지만 내 힙이 훨씬 더 작아 보이죠.
아하.
여기다가 포켓을 넣어줬어요. 여기다.
아.
원래는 포켓이 이쯤 있어야 된다고.
그렇지, 옆에.
여기다 넣어줬어. 여기다.
골반뼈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어.
나의 널쩍하고 밋밋한 골반을 이렇게 이렇게 줄여줬죠.
어.
이 원단 이거 뭐니? 우리가 좋아하는 아노락 원단.
아노락? 아노락이에요? 맞아요?
이 바스락바스락 약간 등산할 것 같은 이 원단.
어, 어.
너무 가볍고요. 딱 이 바지 입었는데 진짜 나 바지 입은 거 맞음?
어.
양말 신은 거 아님? 요 정도 느낌.
또 여름에 땀 나, 저 등산 다니잖아요. 땀을 금방 말려줘요.
맞아, 맞아.
어.
역시 우리 김 PD가 원단 공부도 했네요.
그래서 안 찝찝해. 어.
그러니까 이게 그리고 오염에도 강하고 되게 좋아요.
아하, 맞아, 맞아.
그래서 데일리로 입기에는 이런 바지가 너무너무 좋아요.
원 사이즈인데 25에서
원 사이즈예요. 25에서 27 반까지.
어.
28은 안 넘어요 하시면 무조건 이 사이즈를 입으시는 거 저는 추천.
어. 오케이. 근데 또 댓글에 많이 달아주면 제작.
하지만 저는 누구다? minaridotcom. 없는 사이즈도 만들어드리는 minaridotcom 언니.
음.
원하시는 분들 자 댓글 달아주세요.
음.
언니 나는 이 바지 77, 88 만들어주세요.
음.
그러면 minaridotcom에서 진행합니다. 봄바람이 날리면 이 잠바가 필요해요. 봄바람이 날리면 이 잠바가 꼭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것도 아노락이에요?
이것도 아노락.
아하.
4월쯤부터 날이 덥잖아요. 슬슬 덥다 이제.
음.
낮에 이 상태로 다녀도 괜찮은 날들이 있어.
음.
근데 아침 저녁으로 얼어 뒤져. 이거 필수예요. 근데 제가 작년에도 입어본 결과 이거 긴팔이고 아무리 얇다 해도 여름에 못 입지 않을까? 아니요. 저는 7월 달까지 입었어요.
아하.
7월 달에 어디 가서 입었냐? 저 캠핑 다니잖아요.
맞아, 맞아. 저녁에.
아, 뒤지게 추워.
어.
야외는 상상 초월이야.
그렇지, 그렇지.
근데 막 부피감이 있는 자켓이나 티나 이런 건 소재감들이 있기 때문에 간편하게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가기가 용이하지 않아요.
음.
얘는 진짜 막 이렇게 갖고 다녀도 괜찮아.
음.
얘는 괜찮아, 진짜.
어. 살짝 구겨줘도 멋있다. 어.
그럼 얘는 그 맛에 입는 건데요. 이거 절대 다리시면 안 돼요.
어.
곤란해요. 촌스러워요, 그거.
아이보리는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해서 와인색으로 포인트 딱 주고.
저는 일단 기본 컬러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거 베이지를 입었어요.
어.
근데 베이지는 사실 어떤 컬러에 매치를 하셔도 괜찮아요. 이 안에 all 아이보리나 all 크림 톤으로 맞춰주던가 데님에다 그냥 귀여운 프린트 하나 있는 티에다가 이 베이지 컬러 입어줘도 너무 예쁘죠.
어. 음.
하지만 제가 누구다? 이 컬러 하나만 준비했을 리가 없죠.
음.
엄청난 컬러 안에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볼게요.
유. 봄에 요 정도는 입어줘야지.
이거, 이 색깔도 이뻐요, 누나.
되게 날씬해 보이지?
진짜 날씬해 보여.
요 아까 제가 내드렸던 마법 패턴 바지, 그 바지 블랙.
블랙.
아까 그 와플티 네이비.
아하.
아, 요렇게 입으니까 되게 세트 같지 않아?
야, 이거는 진짜, 괜찮네.
기똥차지? 여기에 딱 요즘 유행하는 클러치, 미니 클러치, 미니 클러치 원단으로 만들었어요.
클러치. 클러치예요? 괜찮네, 이거.
괜찮지? 이렇게 딱 휴대하기 딱 좋고 얼마나 좋아요. 요러다가 깎고 다니다가 바람 불어. 어우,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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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웬일이야.
아.
아, 이렇게.
<laughs>
아, 이렇게.
아까 이 들고 있던 클러치가 이래 오시네.
그렇죠.
휴대성 미쳤네.
제가 얼마나 작아지나 접어봤어요. 그랬더니 정말 손바닥만하게 접히더라고요.
필통만하게.
그러니까 휴대하기가 너무 좋은 거죠. 이 소재는 제가 진짜 단언컨대 정말 정말 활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진짜 조금 과장 보태면 좀 큰 핸드백이나 가든 이번에 그 가방 그 딱 들어가.
그렇죠. 당연하지.
딱 들어가. 근데 접어가지고 폈는데 지금 구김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계속 지금 촬영을 하느라고 계속 똘똘 말고 있었는데 미쳤지?
미쳤어. 뒤에 돌아봐, 뒤에 돌아봐. 하나도 안 접힘. 미쳤어. 사야 돼.
이건 사야 돼. 모자도 이렇게 커.
도둑놈 같아.
이게
사야 돼.
이렇게 배송이 될 거예요. 배송을 된 채로 이제 입으시면 요런 느낌이 나실 거예요. 근데 여기에 다 끈이 있잖아요, 이 외투는. 그래서 이거를 당겨. 당겨서 귀엽게 나는 5살 어리고 싶다.
또 귀엽게 어려 보이게.
여기 묶어.
혀는 짧아지지 말고. <laughs> 혀 진짜 뽀매.
자, 이렇게 포켓.
아하.
이렇게. 나 요 공간감이 너무 좋아. 이러면 무슨 효과가 있냐면 약간 이렇게 나를 이렇게 감싸주는 이 쉐입 있잖아요. 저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아, 그래요?
이게 얼굴을 되게 예뻐 보이게. 이게 어떤 효과가 있냐면 뒤에 후광 나오는 효과 있잖아요, 여러분. 훨씬 돋보인다는.
이거는 민트색인가요? 이게 민트? 이거 카키 민트,
약간 카키랑 민트랑 섞였는데 제가 판단하기엔 민트에 가까워요.
민트에 가까워요. 맞아요.
근데 저는 이 컬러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시중에 모든 브랜드에 나왔어요. 근데 희한하게 동대문에는 이렇게 제가 원했던 후드가 달린 아노락 소재 이런 숏 느낌의 점퍼가 나온 데가 정말 레어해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즈까지 넉넉한 옷을. 이건 진짜 77까지 맞다. 통기성 좋은 아노락 비조 팬츠, 멋져 부리는 와플 단가라티, 봄바람을 막아줄 후드 아노락 점퍼, must have 세트 바리 적극 추천합니다. 끝장난다잉. 난 다 살 거야.
Back to you and I.
어때? 분위기 다르지?
아하, 이것도 롱 버전.
같은 옷, 다른 느낌. 똑같은 원단, 똑같은 컬러에 아까 제가 보여드린 건 숏 버전, 요거는 롱 버전.
맞아요. 짧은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궁디 나오는 거 싫다 아이가. 언니 저는 가슴은 보여도 되는데 궁디는 나오면 안 돼요. 이런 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아예 길라면 확실히 긴 게 예뻐요.
그리고 제가 아까 입어봤거든요.
88 맞습니다. 숏 버전, 롱 버전, 요거는 55부터 88까지 다 맞습니다.
그냥 야, 88이면 너무 크지 않냐 그러면 허리 이렇게 딱 당기면.
44나 55는 그냥 제가 입은 요 느낌을 보시면 돼요. 제가 요즘 조금 살이 빠져가지고 44, 5 왔다 갔다 하거든요. 김 PD가 단추를 잠궈봤어요. 잠겨요. 지금 100kg 넘는 김 PD가 맞는 걸로 보아 이거는 88까지 분명히 맞습니다.
근데 조금 답답할 수는 있어.
<laughs> 너무 답답할 때는 우리 단추는 잠그지 않는 걸로.
측면도 안 보여주고 뒤에도. 아니.
이 뒤에 내가 좋아하는 이거 보여? 이거? 이게 가짜 아니고 진짜로 완벽한 두 장.
띄워놓은 거? 오케이, 오케이.
넉넉한 후드. 예쁘다. 후드를 썼을 때 여러분 예쁘게 떨어져야 돼. 이렇게. 후드를 썼는데 진짜 무슨 도깨비처럼 <laughs> 나오면 그건 안 돼.
누나 지금 도깨비 같은데요?
아, 그래?
<laughs>
내 마음에 쏙! 미나리 언니 팔뚝은 국가 기밀인데 여러분들께만 보여드릴게요. 제 팔뚝을 노출해서라도 입고 싶은 원피스를 만났거든요.
이런 원피스를 무슨 원피스라 그러죠?
소매 없는 sleeveless 원피스.
아하.
아니 근데 여름에는 요런 게 왔다예요. 요런 거 입으셔야지 뭐 입을까 고민할 필요가 없거든. 원피스 그냥 한 장만 딱 입으면 되고.
편해요?
너무 편해.
앉았다 일어섰다 할 수 있어요?
장난해? 지금 줄넘기도 해. <laughs> 장난 아니야? <laughs> 너무 편해요.
아하.
거기다가 이게 A잖아요. A라인이라서 일단 입었을 때 되게 날씬해 보여. 나의 하체의 모든 결점을 그냥 얘가 싹 다 커버를 해줘.
맞아요.
요거만 가리면 돼. 요거 어떻게 가리는지 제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 사실은 우리 그 절찬리에 판매되었던 그 베이지 기본티 있잖아요.
네네네.
그거 흰색 안에다 딱 입으면 이거 하나만 입어도 돼요.
아하. 숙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티셔츠 반팔 티셔츠 딱 입었고, 흰색이랑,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뒷모습에 또 반전이 있어요. 자, 옆모습 안 보이게 제가 한 번에 돌게요.
뒤에 보이죠?
잘 잡아. 하나, 둘, 셋. 단추. <laughs> 너무 예쁘죠?
아, 그 뒤에 트임이 또 있구나, 밑에.
단추, 단추. 그 줄넘기가 가능한 게 이 효과야.
아하.
이게 A라도 이게 트임이 없잖아요? 가다가 딱 걸려. 근데 얘는 안 걸려, 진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 얘 춤도 추겠어, 지금.
그렇지, 그렇지. 아하, 현란한 발재간. 오케이, 오케이.
아, 누나 날씬해 보인다. 누가 마네킹인지 모르겠다. 옆에 마네킹인데.
아니, 팔뚝을 가렸더니 한결 마음이 너무 편해졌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나의 팔뚝은 국가 기밀이야.
고급스럽다.
롱 버전 아까 제가 카키 보여드렸잖아요. 요거 아이보리. 아이보리인데 살짝 레몬 톤이 돌아요. 너무 우윳빛깔이면 좀 부담스러웠을 텐데 약간 레몬기가 돌아서 제가 입고 있는 이 카키랑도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약간 같은 톤은 아닌데 톤톤이 이게 되네요, 또 이게.
톤이 그러니까 미묘하게 정말 이게 찰떡같이 맞더라고요. 저는 데님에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기는 한데 그냥 원피스를 입었으니까 여기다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잘 어울릴 수가.
원피스 그냥 깔끔하다.
진짜 군더더기가 하나도 없어.
이거 소재는 뭐예요?
면 60 플러스 나일론 40.
면 60. 아하.
이게 면백이면 구김이 너무 많이 가고 무거워서 제가 추천 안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구김이 많이 갈 것 같아서 소재를 물어봤거든요.
그렇게 많이 주름이 가진 않아요. 그러니까 면이기 때문에 뭐 움직이면 생활 주름은 생기겠죠. 이게 면이 아니었다고 하면 또 너무 싼티날 거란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홀리고 이러면 매력이 없었을 거예요. 요게 그리고 베이지가 있어요.
아,
숏 버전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이 베이지. 저는 그냥 요거는 데님이랑 입는 게 제일 예쁘지 않을까 해요.
아하. 아, 베스트긴 하다.
이거는 뭐 호불호도 없고 집에, 그쵸?
그냥 흰 티나.
집에 이런 바지는 다 있잖아요. 아니면 우리 흰 바지 다 있잖아요. 이건 진짜 호불호 없어요, 베이지. 어떤 컬러랑 입으셔도 클래식하고 베이직합니다. 블랙.
아하.
너무 깔끔하죠, 블랙.
블랙 이쁘네요.
예쁘죠?
위에는 뭘 걸친 거예요?
단가라 티, <laughs> 줄무늬 티, 봄에 입던 긴팔 티, 요거 여름에 못 입잖아요.
아하.
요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약간 뿌띠 스카프 느낌으로.
그렇죠. 티를 요렇게 어깨에다 활용해 주시면 훨씬 날씬해 보이고 요렇게 엣지 포인트로 활용하실 수 있거든요.
기깔 나네요. 기깔 나요.
요렇게 입거나 아니면 요런 티 있잖아요. 기본 티.
아하, 아, 아하.
요렇게. 요렇게 입어도 진짜 깔끔해요. 약간 더 귀여운 느낌이 있어요. 안에다가 티를 레이어드 해주시면. 오, 청순하다. 이 베이지 어떡할 거야.
아하.
제가 보통 말을 할 때 전 이 컬러가 좋아요. 여러분 이 컬러 사세요. 좀 말을 하는 편이잖아요.
네.
이 원피스는 솔직히 세 컬러 다 예뻐요.
아하.
그러니까 취향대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내가 기존에 갖고 있지 않는 컬러로 추천. 세 컬러 다 예쁘니까. 난 팔뚝이 나오는 거 절대 용서가 안 된다.
오케이. 아, 용서치 못하지.
가려줘야죠. 시크릿.
가려줘야 돼요.
나의 팔뚝이 시크릿인 분, 요렇게 가디건으로 커버하시면 됩니다.
맞아. 아.
이렇게 입으면 약간 시댁 갈 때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도 잘할 수 있어. 치마가 너무 편해. 어머님이 시키는 뭐 설거지, 뭐 나 이거 입고 밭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해도 추천. 클래식하면서도 편안하고 멋스러운 A라인 롱 원피스. 그리고 제가 입은 요 아노락 사파리 롱 버전 완전 강추합니다.
이거는 꼭 사셔야 됩니다. 원피스 너무 이쁘다, 이거 진짜 고급스럽다, 이거.
진짜로 원피스.
Back to you and I.
아, 오늘도 제가 또 간만에 이곳에 와가지고 눈이 돌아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저의 봄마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오셔가지고 바지 사이즈, 큰 사이즈 필요하신 분들 아시죠? 미나리 언니는 제작이 되는 곳입니다. 사이즈 7788 필요하신 분들 많이 많이 따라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좀 눌러주세요. 눌러주실 때 됐어요.